제주도로 다단계 교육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.
짜잔.
<laughs> 날씨가 안 추워서 다행이에요. 여기 검도 하나? <laughs> 오늘은 회사를 날로 먹는 날이었어.
맞아.
늦게 와서 빨리 가는 날.
맞아.
하지만 그 전날은
더 날로 먹었지.
늦게까지 하자. 더 날로 먹었나?
<laughs> 전날은 더 날로 먹었잖아. 이거 민재님의 잡은 AI로 대체가 될 수 있나요?
못할 것 같습니다. 로봇도 대체할 수가 없어.
정전을 처리할 수 없잖아요.
정전을 처리할 수 없고, 정전되면 로봇가 다 멈춰. 그리고 뭐 천정리 <laughs> 이런 거 뭐 할 수가 없어.
<laughs> 갑자기 고해성사.
저는 힐링하러 가는 겁니다. 그리고 나 너무 거북목이라고.
어, 맞아. 내 여자친구도 너 보자마자 왜 이렇게 너무 거북목이야? <laughs> 라고 하더라고.
그치? 여기 한라산 전기를 받아 몸이 좋지 않아. 다음번에 전기 완전히 넉넉히. 잠깐 여기.
우리 국내선이 이제 갑시다. 전투식량 컷당했어요.
제주도.
알고 가져온 겁니까? 모르고 가져온 겁니까?
뭘 가지고 온 거지?
지금 큰일 날 뻔했습니다, 지금.
저 내가 짬뽕이랑 김치 볶음밥이랑 제육인가? 샀는데.
다 필요 없어요, 지금. <laughs> 폐기시켰어요, 지금. <laughs> 위탁 수화물 아까 안 된대, 왜?
어? 근데 여기 또 달라. 여기서 보면 봐봐.
응.
대한항공은 된다고 뭐 지식인 믿을 수 없겠지만
응.
뭐 된다는 것도 있고.
그러네?
응.
근데 이건 항공사마다 다를 수 있어. Welcome to 제주 Island. 짜잔.
몇 시입니까, 이게?
5시간 걸렸어. 시간.
지금 몇 시예요? 9시 3분.
거의 4시간 반 걸렸어.
와, 제주도 한 번 오는데 4시쯤 출발해서 지금 도착했네.
몰랐는데 이런 기능이 있었어.
뭐야?
이런 기능이 있었어. 처음 봤어.
오!
첫 잔 소맥이지.
짜잔. 저희 내일 산 탈 수 있어요?
했어요. 이거 좀 치워주세요.
왜요?
형 물 먹을래 더?
나 물 먹을래. 아, 거기다 소주 먹으려고? 한라산 17도? 자,
하나, 둘, 셋.
우리의 여행을 위하여.
아,
왜요?
청바지?
청바
청춘은 바로 지금!
아재네. <laughs> 오, 이거 달달하다, 이거.
우리가 요새 제일 힙한 건배사야.
진짜? 나 왜 몰랐지?
문 닫을까봐 조마조마했네. 택시가 안 잡혀가지고.
현재 시간은 11시 32분. 제정신 아닙니다. 내일 <laughs> 아침부터 산행 가야 되는데. 자, 에.
난 비닐봉지 없이 그냥 넣을래.
그래. 짜자잔.
맥주 가져와!
제주 에일 흑맥입니까?
다크 에리아. 더 왔어요?
택시야?
아니, 아니야.
그러네. 초등학교 옆이라서 불렀을 때 난리 났겠네. 아, 이거 우리 거예요? 아, 이제 렌트카 드디어 프라이빗한 공간으로 왔습니다. 아, 지금 용드라이버가 한다는, 오, 뭐 불안합니다.
드라이버. 이거 이렇게 건가?
오,
아, 오토 홀드구나.
오토 홀드 이용해 보셨습니까?
전 처음이에요.
저 처음이에요. 끄면 되는 건가?
앞에 뭐 안 나와?
앞에 그거 사이드고 한번 밑으로 내려.
브레이크 들어갔다. 한 번 더.
내려?
그치. 비상깜빡이 끄고.
되게,
굉장히 무섭고요.
얼른, 아, 이거 좋구나.
네. 아, 비행기 날아갑니다. 굉장히 가깝게 날아가네요. 역시.
용 드라이버님은 자차가 없기 때문에.
제가 할까요?
베스트 드라이버인데?
A little bit afraid.
라고. 그래서 하나만 더 주세요. 그래서 두 박스를 줬는데, 그러니까 이렇게 요만한 이렇게 플라스틱에 담겨진 10개 정도 들어있는 박스를 주더라고.
두 박스를 줬어? 어.
두 박스 정도 줬는데 뭐 와서 받아보니까 밑에 거 약간 썩어 있었어. 이게 재고떨이 하는 것 같아.
다 원래 공짜는 없습니다.
이 열선도 없나봐.
그럴 리가.
완전 개 기본인가?
기본치고는 문 자동인데?
열선 저기 있어. 뒤에도 있네.
여기 앞에 다 있네.
아니, 그 옆에.
아, 그거는 그거잖아.
아, 그래?
맨 왼쪽 오른쪽.
이것도 있다.
맨 왼쪽 오른쪽.
아, 그러네.
아, 그러네. 바람. 용영 춥게.
아, 그러네.
어.
통풍이네, 통풍.
풀옵션 통풍 시트도 있어, 그럼?
응, 통풍이야.
거의 풀옵션인데, 그럼?
이거 빌리카. Go go go.
이것도 있어.
블랙박스?
하이패스.
아, 하이패스?
이 미러랑 같이 합쳐져 있네.
하이패스 여기 쓸 일이 있나?
그거 모르겠어요.
한 번도 이걸 낸 적이 없는 것 같은데? 멋있네.
아이템 필요하겠네.
와우.
꼭대기 눈이네.
<laughs> 그래, 눈이라.
꼭대기 눈인데, 저거?
와, 멋있다. 이 길도 멋있네.
길도 멋있다, 진짜.
이게 산동북로라 그래서 내가 또 제주 길에 대해서 또 공부하고 왔지.
좋아, 좋아.
그게 뭡니까?
스터디.
요새 제주도를 인강처럼 알려주는 아줌마가 하나 있더라고. 아줌마가 이제 한라산 등산로 코스에 대해서 이제 관음사 코스, 한라산을 올라가는 건 총 5개의 코스가 있다. 그 중에서 백록담 올라가고 두 코스, 길이는 6.7km.
짧은데?
6.77km인데.
다 왔어, 다 왔어.
까마귀 친구들이 반겨주네요. 여기는 관음사 주차장입니다. 일단은 화장실을 갔다 오려고 하네요. 우리 용영이 운전했는데 옆자리에서 죽을 뻔했어요.
<laughs> 뭘 죽을 뻔해.
I'm alive! 저기 표지판이 있네요. 추워! 아, 후리스 하나에 따뜻해진다.
춥네.
생각보다 쌀쌀합니다. 이거 왜 이렇게 쌀쌀하냐? 씨.
아, 저기 사람 있다. 인사해.
그러네. 짜잔. 한라산 국립공원 유네스코.
코스가 많네요.
갑시다. 잠깐 뭐야?
짜잔! 입산! 갑시다. 아, 저희 현재 시간 8시 14분.